제가 20대 청년 시절, 아직은 한국교회 성공 신화가 아직은 견고할 때였습니다. 그러니까 한국교회 성공 신화라면 많은 성도들, 또 큰 교회당이 하나님 앞에도 성공했다라는 그런 신념이 이데올로기처럼 장악할 때였죠. 그 당시 저는 독일의 한 목사님이신 라인하르트 본케라는 목사님이 아프리카에서 수백만 명을 모아놓고 복음전도 집회를 하는 그런 기사와 사진을 보고 눈을 뗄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면서 이 수백만 명, 한 단일 집회에 200만 명 이상이 모인 그런 전무후무한 그런 집회였는데요. 저 어린 마음에 저 장면을 보면서 하나님, 저도 저렇게 사용하고 쓰임받고 싶습니다 라는 그 기도를 했었습니다. 2002년도에 결혼해서 싱가포르 CHG 교회에서 훈련을 받을 때였는데요. 그 교회는 소수의 청년들이 모여서, 그러니까 10대 후반, 20대 초반의 청년들이 소수가 모여서 약 13년여 만에 2만 명의 교회를 이룬 교회였었습니다. 그 교회 현장을 보면서 하나님, 저도 한국 가면 이렇게 쓰임받게 해주세요 라고 그렇게 간절히 기도했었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그 당시에 제 마음속에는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것, 그리고 하나님 앞에 성공하는 것 안에는 바로 이와 같은 성령의 어떤 눈에 드러난 강력한 현실들, 혹은 뭔가 눈에 보이는 강력한 업적이 수반되어야 한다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세월이 지나고 또 주님 앞에 많이 연단을 받고, 물론 아직도 연단받을 것이 많이 있지만, 그렇게 연단 속에 그런 과거의 성공 신화가 완전히 깨어져 버렸습니다. 오히려 주님은 수많은 군중의 박수보다 한 영혼의 진솔한 눈물을 더 사모한다는 것을 깨달았고요. 또 대외적인 명성이나 대외적인 직함보다 하나의 작은 교회 모임의 성장을 주님이 더 기뻐하신다는 사실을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세상은 끊임없이 우리에게 이렇게 도전을 하죠. 오늘 9절을 보시게 되면 주님은 바로가 모세에게 이렇게 모세를 입증할 것을 예언하셨죠. 9절을 보시면 바로가 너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이적을 보이라 하거든. 어떤 영어 성경을 보게 되면 너희는 기적을 행함으로 너희를 입증하라. 너희를 혹은 증명하라. 뭔가 눈에 보이는 무언가를 통하여 너 자신을 뭔가 좀 나타내보라 라는 것으로 번역되어 있습니다. 우리도 세상에서 이러한 말을 끊임없이 듣습니다. 혹은 일가 친척이든 하다못해 우리 교회 성도에서든. 그럼 사람들은 이러한 말 때문에 예를 들어서 어떤 경제적인 압박을, 경제적인 성공이 진정한 성공이라고 여긴다면 무리하게 대출을 받거나 혹은 겉모습을 꾸미거나 혹은 마스크를 쓰게 되죠. 혹은 남들 눈에 보란듯이 성공하기 위하여 양심을 팔아버리기도 합니다.
본문에서 모세는 바로 앞에서 여러 가지 기적들을 행했습니다. 예를 들어 모세는 아론을 통해 지팡이가 뱀이 되는 기적을 행했고요. 또 바로 앞에서 이집트의 젖줄인 나일강을 피로 만드는 기적도 행했습니다. 나일강이 순식간에 죽음의 바다가 되었고 모든 물고기가 죽었습니다. 모세는 바로 앞에서 이런 강력한 기적들을 행했죠. 그러나 우리가 오늘도 잠시 보았지만 바로는 그러한 기적들을 통해서 마음을 바꾸지 않았습니다. 바로는 지팡이가 뱀이 되어도 마음을 회개하지 않았죠. 바로는 자기 눈앞에서 강물이 핏줄로 바뀌어도, 핏물로 바뀌어도 돌이키지 않았습니다. 분명히 이 모세의 표적은 하나님이 모세와 함께 하신다는 증명이었지만 외적으로 드러난 이적 때문에 바로는 변화되지 않았다는 사실이죠. 그러면 우린 이러한 질문을 주 앞에 던지고 싶습니다. 내가 정말로 부름받았다면, 혹은 내가 무엇인가 어떤 일에 헌신했다면 분명한 외적인 업적이나 뭔가 드러난 열매가 가득해야 되는데, 그럼 정말로 부르심을 받은 자들이 경험하는 진짜 표적은 과연 무엇일까요? 부르심을 받은 자들이 경험하는 진정한 표적은 첫 번째로 오늘 본문을 보시면 자신의 연륜보다 정말 어린아이처럼 하나님을 받드는 그 마음, 곧 어린아이와 같은 마음 그 자체가 부르심을 받은 자의 첫 번째 표적입니다. 한번 다 같이 따라 하시겠습니다. 어린아이와 같은 마음, 시작. 오늘 본문에서 출애굽기 7장 7절을 보게 되면 바로 앞에 선 이 두 사람의 나이가 명시되어 있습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7절 시작. 그들이 바로에게 말할 때에 모세는 80세였고 아론은 83세였습니다. 예. 혹시 지금 내 나이가 80대이시면 한번 손 들어 주시겠습니까? 80세, 83세. 둘이 합해서 몇 살입니까? 둘이 합해서? 그렇죠. 예, 163살입니다. 둘이 합해서 164살. 그 당시 사람의 수명이 70이었고 강건해야 80이라는 모세의 시가 있었죠. 이 두 노인네가, 예. 근데 이들은 노인이기 때문에 뒷방에 물러가지 않았죠. 그리고 노인이기 때문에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고 자기를 제한하지 않았습니다. 이들은 그저 하나님 앞에 어린 아이와 같은 심령으로 주님이 가라 하면 가고, 주님이 멈추라 하면 멈추고, 주님이 지팡이로 휘두르라 하면 휘둘고, 내 지성에 도무지 맞지 않는 명령이라 할지라도 모세와 아론은 한 번도 주저하지 않은 채 주님을 붙쫓는 장면을 우리는 출애굽기 7장에서 끝까지 바라보게 됩니다.
결국은 이 모세와 아론을 통하여 나타난 진짜 표적은 나일 강물이 변하여 핏물로 된 것도 있지만, 그러나 내 인생 다 끝났습니다라고 할 그 나이에 주님 앞에 겸손하게 어린이처럼 순종하는 그 마음, 그 마음을 가진 두 명이 담대하게 바로의 궁정으로 뛰어들어간 것. 이것이 바로 부르심을 받은 자의 첫 번째 표적입니다. 지금 이 시대는 바야흐로 시니어 선교사의 시대입니다. 시니어 선교사. 시니어 선교사란 보통 과거에는 20대 혹은 늦어도 30대의 나이에 이제 선교지로 나아가서 어린 자녀들과 더불어 언어를 배우고 그렇게 사역을 시작하죠. 시니어 선교사란 40대부터 시작합니다. 40대부터 80대 혹은 그 이상까지를 아우른 연배의 선교사들을 의미합니다. 자, 이들은 20대의 젊은 시절 비록 사명의 땅에 가지 못했어도 늦은 나이에 자신의 인생의 나머지 부분을 주 앞에 드리겠다는 겸손한 마음으로 어린이처럼 헌신한 분들입니다. 지금 계속 한국교회 선교의 통계를 보면 이런 시니어 선교사의 통계가 비약적으로 늘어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지난주에 이 자리에서 설교하신 우리 황규영 선교사님, 또 우리 조정순 선교사님의 그러한 삶, 인생을 한번 살펴보십시오. 몽골 땅에서 20여 년 이상 사역을 하셨고 교회 개척, 또 개척한 교회를 현지인을 육성해서 이양을 했고요. 몽골 대학교에서 가정과 상담학부 교수를 섬겼고요. 또 로뎀의 집에서 고아원 사역을 감당했던 분. 몽골 땅에서 은퇴를 하셨어도 박수와 존경을 받을 분들이었지만, 그러나 이 분들은 주님이 아가서 말씀을 통하여 일어나자, 나와 함께 가자꾸나, 그 말씀을 붙잡고 어린이처럼 순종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동남아시아의 라오스라는 나라에 들어가서 언어를 배우고 그리고 그곳에서 섬겼죠. 선교사님의 고백이 우리 영혼의 울림이 되지 않습니까? 나의 인생의 마지막 부분을 주님 앞에 드리겠노라고요. 60 넘으신 분이십니다. 혹시 우리 이 자리에서 자신의 나이 때문에 여전히 고민하고 계신 분들이 계십니까? 주님은 모세와 아론의 케이스처럼 나이를 보지 않으십니다. 나이를 보지 않으세요. 나이가 어리다고 혹은 나이가 많다라고 주님은 사용하지 않거나 버리지 않으십니다. 주님이 사용하시는 마음, 그 마음은 마가복음 10장 15절에 잘 표현되어 있죠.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하나님의 나라를 어린 아이와 같이 받들지 않는 자는 결단코 그곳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하시고. 아멘.
지난 블레싱 코리아 때에도 한빛교회 사모님이시죠. 한빛교회 사모님께서 제게 이러한 말을 해주셨어요. 예전에 모 대형교회에서 청년부들이 와서 사역을 할 때에 청년들끼리 와다 보니까 여러 가지 오히려 이렇게 도움보다는 뒤처리를 하느라 많은 힘이 들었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이제 전 세대가 함께 어울려서 사역을 하고 주일학교 사역을 하자 이 사모님은 가장 많이 감동을 받은 부분들은 나이가 평균에서 80이 넘으신 권사님들이 이 목사님의 사택 안에서 하루 종일 중보기도 사역하는 그 장면을 보고 큰 감동을 받았다고 고백을 하셨죠. 모든 성도들이 열정적으로 사역을 하는 걸 보고 그러면서 우리 청년들을 얼마나 많이 칭찬하셨는지 모릅니다. 여러분, 그러고 보면 우리 교회의 가장 큰 감사 중에 하나는 많은 사회적 나이에도 불구하고 어린이처럼 주님을 섬기는 분들이 많다는 사실이에요. 어린이와 같은 마음을 가지고 자신을 드리는 자들, 그 자들이야말로 우리가 진짜 부르심을 받은다는 사실의 진정한 표적입니다. 우리 옆 사람 보며 이렇게 축복하겠습니다. 어린이처럼 주님을 섬깁시다 라고요. 시작. 어린이처럼 주님을 섬깁시다. 또 이렇게 또 다른 분에게 이렇게 고백하겠습니다. 제 나이가 어때서요? 예, 시작. 제 나이가 어때서요? 예, 무슨 노래 제목 같습니다. 두 번째로 부르심을 받은 자들이 경험하는 두 번째의 진정한 표적이 무엇이냐면 성과보다 순종을 추구하는 자세에 있습니다. 예, 어떤 외적인 화려한 성과보다 순종을 추구한 나의 자세, 그 자체가 바로 두 번째 표적이에요. 자, 모세와 아론 이집트 땅에서 상상할 수 없는 기적과 이적을 펼쳐 보였죠. 그러나 바로는 그 이적 때문에는 마음을 바꾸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바대로 바로는 계속해서 고집을 폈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내보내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모세와 아론은 계속해서 실패를 경험한 것이었죠. 왜요? 아무런 변화가 일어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모세와 아론은 낙심하지 않았습니다. 비록 눈에 보이는 성과가 없어도 그들은 계속해서 순종을 했죠. 우리 오늘 본문의 10절을 보십시오. 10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모세와 아론이 바로에게 가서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행하여. 예. 또 20절도 보십시오. 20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모세와 아론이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행하여 바로와 그의 신하의 목전에서 지팡이를 들어 나일강을 치니 그 물이 다 피로 변하고. 예.
모세와 아론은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그대로 순종했습니다. 자, 그들은 소기의 목적을 달성하지 못한다 할지라도 우직하게 주님의 명령을 순종했죠. 바로는 모세와 아론을 통해 이제 앞으로 9번 이상의 기적을 목도했지만 백성을 풀어주지 않았죠. 이 말은 모세와 아론 앞으로 9번 이상을 실패할 거란 사실입니다. 그래도 모세와 아론은 하나님 명령하신 그대로 묵묵히 순종했다는 사실이에요. 그러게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이요, 저와 여러분이 때로는 가정 안에서나 혹은 일터에서 사랑방 교회 안에서 우리가 의도했던 성과가 나타나지 않을 때가 많죠. 반대로 실패를 경험할 때가 많습니다. 그럼 우리는 실패의 외적 현상을 보고 아, 나를 부르지 않으셨나? 예. 특별히 주일학교 반목회를 하시면서 아이들이 자꾸만 떨어지는 것을 보거나 혹은 뭔가 내 사역을 맡으면 뭔가 어떤 업적이 쌓여지지 않았을 때에 나를 부르지 않으셨는가? 아니에요, 아니에요. 외적인 성과를 가지고는 결코 나를 부르셨다 안 부르셨다를 판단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늘 단기 선교 갈 때마다 미자립교회 목회자를 볼 때마다 느끼는 것 아닙니까? 비록 외적인 성과가 없어도 저와 여러분 마음속에 계속 불타는 순종의 자세가 있다면 그것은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분명히 부르셨다는 표적입니다. 지난 월요일 아침에 저희 집 앞에 전도지 한 장이 있었어요. 어느 교회 전도지인 줄 아십니까? 서울홍성교회 전도지였어요. 담임 목사 집에. 전 되게 감동을 많이 받았어요. 누굴까? 누굴까? 저는 그 성도가 누구인지 몰라요. 하지만 또 그 전도지를 통해 어떠한 열매를 맺을지 우리는 알지 못하죠. 그러나 여러분, 월요일 아침부터 그렇게 복음을 증거하고 싶어 자신이 가지고 있는 작은 시간, 자신이 가지고 있는 작은 기회를 주 앞에 드리는 것, 그분은 이미 성공한 전도자인 줄 믿습니다. 지난 블레싱 코리아 때에 우리 가야교회를 섬겼던 지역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어떤 치매를 앓고 계신 어르신께서 자꾸만 물건을 집 안에도 쌓아놓으시고 또 집 밖에도 쌓아놓으셨습니다. 세상에 이런 일이란 프로그램에 1회 분량은 아니고 한 일주일치 분량은 될 것 같습니다. 예. 지역 주민들이 막 민원을 넣었다고 해요. 이 적치된 물건 제거해달라. 또 그 길이 그 율곡 이 선생을 모신 그 자운서원인가요? 그 관광길 한복판에 있었거든요. 그러나 어르신은 요지부동이었다고 합니다. 근데 이번에 우리 성도들이 읍 사무소에 요청을 받고는 이틀 동안 달라붙어서 몇십 톤의 쓰레기를 치웠는지 모르겠습니다. 읍사무소에는 차량을 지원했고요. 여러분, 쓰레기 봉투 무한정 왔습니다. 그리고는 우리 그 섬기는 지역 식구들이 열심히 섬겼죠. 물론 시간이 부족해서 다 치우지 못했다고요. 중요한 것은 집 밖에 길을 깨끗하게 치워버리자 함께 오셨던 그 직원들이 너무 좋아하셨고 페이스북에 벌써 다 올렸다고, 너무 고맙다고, 그리고 지역 주민들이 박수를 치고 알아서 그 뜨거운 날 얼음물 가져오시고 그렇게 하셨어요. 그날 파주에 있는 한 신문에 우리 성도들의 선행을 칭찬하는 보도가 실린 거 보고 얼마나 하나님 앞에 감사를 드렸는지 모릅니다. 여러분, 사랑하는 성도님, 우리 교회 사역은요, 잘 하려고 할 때 문제가 발생돼요. 그러나 잘 하려고 하기보다 그저 우직한 무명의 순종을 추구할 때, 그때에 하나님은 그것을 통해 우리가 감당할 수 없는 열매를 맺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우리는 우직한 순종을 통해 성령 하나님의 열매를 경험하죠. 여러분, 그래서 비록 교회에서 외적으로 화려한 업적을 이루지 못한다 할지라도 여러분, 내적으로 성령 하나님의 그 열매가 맺혀짐을 여러분 기대하십시오. 여러분, 특별히 한 영혼 한 영혼을 섬기는 섬김이들과 교사들, 그들에게 필요한 것은 화려한 기술이 결코 아니에요. 우직한 순종, 보이지 않는 헌신, 그것이야말로 우리를 주께서 진짜 당신의 영광을 위해 부르셨다는 표적이 됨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다 같이 따라하시겠습니다. 성과보다 순종을 추구하겠습니다. 시작. 마지막으로 부르심을 받은 자들이 진짜 표적이 무엇이냐면, 마지막으로는 화려함보다 오래 참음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오래 참음, 그 자체가 부르심의 표적입니다. 제가 부목사 시절에 제가 주님 앞에서 이러한 기도를 드린 적이 있었습니다. 주님, 제가 설교사역 가운데 그 당시에 제가 한참 뭔가 설교를 하면은 제 마음에 뜨거움이 임하고 감당할 수가 없었거든요. 주님, 말씀 사역에 이런 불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지만 아직 제가 죽은 자를 예수님의 이름을 살린 적은 없었기 때문에, 실제적으로 문자적으로요, 아직 제가 담임 목사가 될 자격은 없다고 판단됩니다. 그러나 만약 제가 이 표적만 경험하면 제가 담임 목사의 자격이 있다고 판단하겠습니다. 라는 기도를 어린이처럼 몇 개월간 드린 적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때 주님은 제게 이렇게 말씀으로 응답을 주셨어요. 고린도후서 12장 12절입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사도의 표가 된 것은 내가 너희 가운데서 모든 참음과 표적과 기사와 능력을 행한 것이라. 자, 저 같으면 사도의 표가 된 건 기적을 행하는 것이니라 라고 쓸 것 같았습니다. 그러나 사도가 바울이 자신의 부르심을 받았던 첫 번째 표적을 무엇이라고 대놓고 있습니까? 기적이 아니었어요. 능력이 아니었어요. 바로 모든 참음이었습니다. 모든 참음.
전 이 구절을 보고 충격을 받았습니다. 참음, 인내가 표적이라고. 인내가. 우리가 오늘 본문에서 모세와 아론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출하기까지 소요된 시간이 과연 얼마 정도 소요됐을까요? 한 학자에 따르면 모세와 아론이 10가지의 재앙을 통해 이스라엘을 구출했던 기간이 약 1년가량 소요됐다라고 추정합니다. 그러니 모세와 아론이 이 기나긴 기간 동안 인내하면서 오래 참으면서 치열한 영적 전쟁을 치렀던 것입니다. 여러분, 오래 참음 혹은 인내는 모든 것이 가속화된 이 시대에는 어울리지 않는 덕목입니다. 그러나 주님은 우리 가운데 우리를 정말로 부르신 게 맞다면 가장 첫 번째로 우리 가운데 인내라는 덕목을 함양하게 하십니다. 오래 참게 하시고 견디게 하시고 그래서 그것을 통해 당신의 영광을 드러내기를 원하시지요. 사도행전 20장 18절에 사도 바울이 에베소에 있는 리더십들을 불어놓고 이렇게 고백하지요. 이 터키의 아시아에 들어온 첫날부터 지금까지 내가 항상 여러분 가운데서 어떻게 행하였는지를 여러분도 아는 바니 곧 모든 겸손과 눈물이며 유대인의 간계로 말미암아 당한 시험을 어떻게 했습니까? 참고 참고. 예. 같이 맞대어 대응한 것이 아니라 인내했다라고 자신의 사역을 수리하지요. 그는 자신을 통해 어떠한 누가 치유를 받았고 어떠한 귀신 쫓음의 역사가 일어난지를 얘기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그들에게 묵묵히 나 주님 섬기면서 인내하지 않았냐라고 반문했지요. 골로새서 1장 11절을 보게 되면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면 그 영광은 반드시 이렇게 열매를 맺게 됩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1장 11절 시작. 그의 영광의 힘을 따라 모든 능력으로 능하게 하시며 기쁨으로 모든 견딤과 오래 참음에 이르게 하시고. 아멘. 여러분, 인내가 능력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 가운데 임하시면 그 성령의 능력은 우리 내면에서 가장 먼저 인내와 오래 참음의 열매를 맺게 되지요. 그러게 여러분, 끝까지 인내하시면서 주님을 섬기십시오. 자녀들, 우리의 마음대로 되지 않는 그 자녀들, 그러나 여러분, 인내하며 자녀들 품고 축복하십시오. 일터에도 당장에 응답이 없다 할지라도 인내하며 새벽을 깨우십시오. 또한 주님의 말씀을 곱씹으면서 성령을 통해 말씀의 심령 속에 타오르도록 버티고 견디고 참으십시오. 또한 인내 속에서 그저 내가 힘들어서 인내하는 것이 아니라 모든 기쁨 가운데에 참을 수 있는 능력.
기쁨으로 인내하는 능력을 구하십시오. 그때 그 인내를 통하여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를 통해 아름답게 드러나게 하실 줄을 믿습니다. 지난 블레싱 코리아 때 가장 인내할 점이 있었다면 아무래도 폭염이었겠죠. 폭염. 모든 성도들이 얼마나 많은 땀방울을 흘렸습니까? 그리고 옷을 적셨습니까? 그러나 단 한 분도 더위 때문에 불평한 분들은 없었습니다. 더위에도 불구하고 인내하며 기쁨으로 사역을 하셨죠. 여러분, 남북중앙교회 한 성도님이 이러한 소감문을 작성해서 나누어 주었습니다. 이렇게 고백을 하셨어요. 제가 느낀 점은 아직도 우리나라에 이런 교회가 있구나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 이 무더운 여름날 밝은 표정으로 맡은 역할을 기쁘게 감당하는 모습은 그 자체가 감동이었습니다. 예. 아마 이것 때문에 하나님 폭염을 허락하셨나 봅니다. 땀을 뻘뻘 흘리며 주방에서 봉사하는 분들이나 무거운 화분을 열심히 나르는 모습들을 보며 참 그리스도인임을 알 수 있었습니다. 예. 여러분, 주방사 결코 헛되지 않은 걸 보셨죠? 화분 나르고 남성들 여러 일을 했던 거 결코 헛되지 않았습니다. 노방전도도 같이 따라가는데 만나는 이들에게 최선을 다하여 적극적으로 전도한 모습을 보며 감명을 받았습니다. 마을 어르신들을 초청해서 가진 잔치는 정성이 들어간 음식들로 가득했으며 그야말로 전교인이 참여하는 감동적인 프로그램이었습니다. 파주시의 수많은 교회 중에 우리 교회가 선택된 것은 그야말로 하나님의 축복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분들의 수고와 애씀을 보며 그리스도의 제자의 삶이 이런 거구나 하는 걸 다시 느꼈습니다. 사실 이런 내용 들으면 부끄럽죠. 왜냐하면 우리도 그리스도의 제자로 잘 살지 못하는데 하나님이 그저 부지깽이 같은 우리들을 사용하셨을 뿐이었죠. 그러면서 이 교회의 주인된 우리들이 참 소극적이고 무관심했다는 걸 회개하며 반성했습니다. 라고요. 그저 우리는 주님 앞에서 인내하며 땀방울을 흘린 것뿐인데, 그저 우리는 주님 앞에서 묵묵히 하여야 할 일을 한 것뿐인데 주님은 너무도 놀라운 일을 파주 땅에서 행하셨습니다. 우리는 비록 지팡이를 뱀으로 변화시키지 못했고, 우리는 비록 나일강물을 피로 변화시키지 못했지만, 그러나 여러분 속에 있는 인내와 어린이와 같은 마음과 묵묵한 순종의 자세는 어떠한 기적보다, 어떠한 표적보다 위대한 일을 성취케 하셨습니다. 할렐루야. 그게 바로 우리 공동체의 자산이에요. 그것이 바로 우리의 부요함입니다.
그러기에 이 밤 정말 하나님을 사랑해서 주 앞에 식사도 거른 채 달려온 분들, 그러기에 오늘 이 밤 우리가 간절히 사모해야 될 부분은, 하나님, 그러면 주님 더 기쁨으로 인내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더 우직하게 순종하게 하여 주십시오. 그리고 내 죽는 날까지 어린이처럼 주님을 받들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님은 죄인들을 참고 설령 낮아지고 비방을 받는다 할지라도, 그리고 십자가에 못 박혔다 할지라도 주님을 끝까지 용서하셨고 인내하셨습니다. 그래서 주님은 마태복음 7장에서 우리에게 이렇게 경고를 하셨죠. 마지막 날 많은 이들이 와서 주님 앞에 천국의 문을 노크하며 이렇게 외친다고 하죠. 주님, 우리가 당신의 이름으로 귀신도 쫓아내고 당신의 이름으로 기적과 치유의 표적을 행하였나이다. 그러나 주님은 엄하게 말씀하시죠. 난 너희들을 도무지 알지 못한다. 불법을 행한 자들아, 떠나가라. 이 시대의 한국교회에 진짜 필요한 것은 바로 예수님같이 살아가는 그 삶이죠. 저와 여러분 모두가 그런 예수님과 같은 어린아이의 마음, 인내와 순종의 그런 자세를 통하여 정말 이 세상의 한복판 안에, 우리 홍제동, 홍은동 이 세상 한복판 안에 보란듯이 예수 그리스도가 살아서 역사하고 계시다는 표적을 마음껏 드러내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 너무도 많은 순간 세상 사람들이 높은 성곽을 쌓듯 우리 눈에 보이는 뭔가를 쌓아야 주님 앞에 사람들이 돌아올 거라고 착각하였나이다. 우리는 세상 사람들이 그러하듯 많은 무언가를 쌓아놓거나 또 세상 사람들처럼 뭔가 높은 권한을 가져야 주님의 영광을 드러낼 것이라고 착각하였나이다. 그러나 주님, 위대한 이스라엘 백성들 사이에서 이집트의 위대한 표적을 행했던 모세와 아론, 그러나 그들이 진짜 부르심의 표적은 외적인 표적과 기적이 아니라 저들의 내면 속에 있는 보이지 않는 성령의 역사가 있었음을 이 시간 발견하였나이다. 주님, 어린아이 같은 마음을 날마다 우리 가운데 부어 주시옵소서. 나의 나이 때문에 하나님 일하심을 제한하지 말게 하여 주옵시고, 나의 재정 때문에 하나님의 일에 쓰임받는 것을 제한하지 말게 하여 주시고, 나의 학력이나 혹은 나의 여러 가지 인생의 경력 때문에 주 앞에 아버지 하나님의 고개 숙이지 말게 하여 주시고, 정말 어린아이처럼 나를 주 앞에 바치고 또한 우직하게 순종하며 기쁨으로 오래 참아 주님, 우리의 인생 자체가 홍해를 가르며 요단강을 가르고 여리고성을 무너뜨리는 주님의 표적과 같은 인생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